안녕 우리 보랭이들, 사모장이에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실험은 바로 새 폴더를 계속 만들면 뭐 어떻게 되는지, 뭐 그만해, 뭐 이런 소리가 나온다고 하네요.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새 폴더를 일단 제가 하나 만들어 놓고 시작하도록 하죠. 이 안에다가 이 새 폴더를 계속 만들어 볼게요. 진짜 계속 계속 만들게요. 계속 병아리 뭐 이렇게 계속 뭐 뭐 여태까지 봐왔던 거죠. 뭐 말똥가리, 어치 이런 거는 뭐 저희가 기본적으로 막 만들어 봤잖아요. 뭐 지, 그 직박구리, 그래 직박구리. 남자라면 다 알죠? 네. <laughs> 자, 여기서 계속 만들겠습니다. 어? 잠깐만. 여기 보시면은 어, 제발 좀 그만 만들어가 나왔어요. 제발 좀 그만, 제발 좀 그만 만들어! 그 다음에 조금만 더 만들게 좀 나왔고요. 계속 만들어 볼게요. 어, 새 이름도 바닥났어. <laughs> 어, 이런 게. 자, 정 그렇게 나온다면 매무새, 추임새, 금새, 어느새, 어느새, 요새, 짜임새, 틈새, 냄새, 닷새, 잎새, 노새, 눈 깜짝할 새, 생김새, 쓰임새, 세금새, 낌새, 새매무새, 모양새. 계속 만들어 볼게요. 더 나올라나? 오! 이게 좀 이상한가? <laughs> 지도 만들어 놓고 웃긴 거야 이거. <laughs> 더 만들어 볼게요. 새새새 닷새. 아직도 만드는겨? 나왔고요. 아직, 어, 여기 있다. 아직도 만드는겨? 그 다음 자자 실험은 여기까지. 어, 어떻게 알았지? 내가 실험하는 거? <gasps> 설마 예견? <laughs> 아직도 만드는겨? 자자 실험은 여기까지. 계속 만들어보죠. 궁금하다. 어허, 더 만들면 후회할 거야. 그만해. 그만해 일, 그만해 이. 어, 이제 그만해밖에 안 나오는데, 잠깐만요. 자, 그만해밖에 안 나오는데, 자, 그만해 삼 막 이렇게 나오죠? 이거, 이거 혹시 몰라요. 그만해를 천까지 가면 어떻게 될까요? 그만해 천까지 지금 바로 시도합니다.
자, 구백구십구. 자, 구백구십구까지 왔습니다, 여러분. 자, 그만해. 구백구십구. 자, 천 개 갔습니다. 저 천 개, 천일 개. 아, 그냥 천일 개밖에 안 나오네. 아, 여기 더 이상 안 만들어놨나 보다. 아, 진짜 여기 뭐 나왔으면 대박인데. 네, 여러분, 오늘 한번 이렇게, 한번 이렇게 저의, 저의 궁금증을 한번 풀어봤는데, <laughs> 네, 여기가 끝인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신기한 것 같아. 막 실험은 여기까지 뭐 이러면서 막 좀 제작자의 센스가 보이는 것 같네요. 네, 여러분들이 추천해준 댓글로 한번 해봤는데 또 다양한 거 추천해주시면 제가 한번 해볼 테니까 많이 추천해주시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죠. 여러분 안녕! 스비드비드북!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? 아, 영상이 원래.